우울증과 우울이라는 감정은 굉장히 다른 영역인데도 불구하고 우울이라는 자연스러운 감정을 터부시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감정을 부정하고 외면하고 억압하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토록 우려하던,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정우열입니다. 우울증이든 불안장애든 뭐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자존감이 낮거나, 공통점은 감정이 쌓이고 해소를 못한다, 어떻게 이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냐, 이런 식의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시작부터 감정 해소를 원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당연히 이제 힘드니까 빨리 극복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감정이라는 것을 해소하는 거는 사실은 순서가 있어서 억지로 떨쳐내는 식의 해소가 아니라 그 감정의 본질을 잘 인식하고 그거를 이해하고, 이런 과정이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면 그 감정을 스스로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고, 받아들임과 동시에 자연스럽게 감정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잃게 되는 식으로 해소가 일어나는 게 과정인데, 그 앞에 단계들을 생각하지 않고 결과만을 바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감정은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생각보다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우울증과 우울이라는 감정은 굉장히 다른 영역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우울증일까봐 또는 우울증에 걸릴까봐 우울이라는 자연스러운 감정을 터부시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내가 아이를 키우는 엄마다 하면은 행복해야 될 것 같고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야 될 것 같고 열정적이어야 될 것 같은데, 우울이라는 감정은 그것들과 안 맞고 우울한 엄마는 좋은 엄마가 아닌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감정을 스스로 부정하고 외면하고 억압하고 감정이 해소가 되지 않고 계속 고스란히 쌓이고요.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토록 우려하던 우울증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고, 또는 우울이라는 감정이 에너지가 커져서 그 영향을 부정적으로 아이한테 미치는 경우도 많고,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에서도 모든 감정에 대해서 한쪽 측면만이 아닌 양쪽 측면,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측면을 다 다루려고 노력을 한 이유가, 지나치게 나의 감정을 한쪽으로 몰지 않도록, 우울이라는 감정은 부정적이니까 안 가지려고 그러고, 기쁨이라는 감정은 긍정적이니까 억지로 가지려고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우울이라는 감정을 예를 들면은 사실은 모든 감정이 그렇지만 그 감정이 나에게 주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저는 마음이 주는 신호라고 표현을 하는데, 보통은 우울에 어떤 분들이 빠지냐면 내가 나의 한계까지 몰아쳤을 때, 그런 기간이 좀 많이 됐을 때 쉬어가야 된다는 신호를 나한테 주는 거거든요.
보통은 우울한 감정이 들면 열정적이고 기쁘고 할 때보다 에너지가 떨어져요. 그래서 내가 하던 역할을 조금 덜 하고 못하고 그런 식으로 수위 조절을 하게 되는데, 그게 단순히 내가 멈춰지고 중단되고 하는 게 아니라 잠시 쉬어가는 그런 의미를 나에게 주는 거거든요. 진화심리적으로도 에너지 소모가 많을 때 오히려 생존이 어려워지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덜 쓰게끔 하는 거고, 또 많은 경우에 우리가 살면서 늘 앞만 보고 또 외부만 보고 살다가 우울이라는 감정이 제대로 찾아왔을 때 관심이 바깥이 아니라 안을 향하게 되기 때문에 자기에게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살펴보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긴 삶에서 보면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고, 우울뿐만이 아니라 모든 감정들이 그런 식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정 수업이라는 제목과 딱 맞게 감정을 자세하게 쉽게 재밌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감정을 별로 이렇게 중요시 여기지 않고요. 열등하게 여기고, 그러니까 이성을 잘 살려서 내가 행동을 해야지 바람직한 사람, 그런 편견이 있는데요. 점점 생각하는 대로 사람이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 감정에 의해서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부분이 많다라는 게 밝혀지고 있고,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중요한 감정을 제대로 배운 적도 없고 인식한 적도 없기 때문에 해소도 잘 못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돼요. 본인의 감정을 조금 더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게 좀 도와주고 싶어서 책을 냈습니다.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살고 있는 나의 인생에서 중요한 고민들, 감정을 제대로 이해하는 걸 통해서 오히려 그게 해결이 되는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고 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그렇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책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